당신의 마음을 두드리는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같이 산 세월이 삼십 년, 사십 년이 넘었는데 요즘은 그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것조차 버겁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정 떨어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용히 참아왔던 순간들이 어느 날 마음을 떠나게 만들죠. 왜 그랬을까요? 그땐 그냥 넘겼는데 왜 그 한마디가 그렇게 싫었을까요? 이유 없이 싫어진다는 말, 사실은 이유가 다 있었던 겁니다. 나이 들수록 남편이 싫어졌던 순간 베스트 파이브. 일 위. 자식 얘기 꺼냈을 때.
점심 먹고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지영이 이번에 계약직 됐대요. 애 맡길 데가 없어서 좀 걱정되네요. 그 사람 티비만 보다가 고개도 안 돌리고 이러더군요.
그렇게 걱정되면 당신이 봐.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그 말 듣고 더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이 위. 밥상 앞에서.
아침에 반찬 세 가지 올렸더니 앉자마자 묻더라고요.
국은 없어? 어제 먹던 고등어 조림은? 반찬이 이게 다야?
그 말 들을 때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싶었습니다. 요즘은 밥 차리는 것도 싫습니다.
삼 위. 병원에 같이 갔을 때.
남편 병원 데려갔는데 접수도 설명도 질문도 다 제가 했어요. 의사 말 들으면서도 가만히 있고 진료 끝나자마자 이럽니다.
뭐래? 괜찮다 그랬지?
이 사람은 아픈 것도 내가 대신 겪어주길 바라는가 봅니다.
사 위. 명절 전날 부엌에서.
부엌에서 전 부치고 있는데 소파에 누워 티비 보던 그 사람이 갑자기 묻습니다.
밥은 언제 돼? 배고프다.
그 말에 속이 다 뒤집혔습니다. 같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밥 차려주는 사람쯤으로 보이나 싶었어요.
오 위. 그냥 같이 있는 게 피곤할 때.
같이 티비를 보고 있는데 말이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숨 쉬는 소리마저 신경이 쓰입니다. 물컵 놓는 소리, 리모컨 눌러대는 손짓까지 짜증이 납니다. 그때 알았어요. 같이 있는 게 외로운 게 아니라 지치는 거였구나.
지금 떠오르신 그 마음, 어쩌면 혼자만의 감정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럼 왜 이런 감정이 생겨나는 걸까요? 그 마음의 안쪽부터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사실 이 다섯 가지 순간을 겪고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은 드뭅니다. 정이 식은 게 아니라 기대가 사라진 거니까요. 결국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건 커다란 사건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게 쌓여가는 작은 실망들의 반복입니다.
며칠 전 딸아이가 퇴근하자마자 현관문을 열고 울면서 들어왔습니다.
엄마 나 진짜 바보 같아. 회사에서 또 혼났어.
저는 앞치마도 못 벗은 채 딸을 안고 무슨 일이야? 누가 그래? 오늘 뭐 있었어? 달래주고 있었죠. 그런데 그 사람 거실 소파에 드러누워 리모컨으로 티비 볼륨을 높이며 귀찮다는 듯 한마디 했습니다.
됐어. 그런 얘기 그만해. 듣기만 해도 피곤하다.
그 순간 머리가 띵했습니다. 아니, 자기 자식이 울면서 왔는데 왜 저렇게까지 남처럼 대할 수 있는 걸까요? 딸이 방으로 들어가고 나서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당신 자식 아니야? 왜 그렇게 남처럼 말해? 그랬더니 그 사람 뭐라 했는 줄 아세요?
지가 아직도 애야. 회사에서 깨지면 참고 또 배우고 그러면서 크는 거지. 당신이 저렇게 오냐오냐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다음 날 아침엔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미안한데 이번 달 월세랑 카드값이 겹쳐서 혹시 조금만 도와줄 수 있어?
솔직히 듣는 순간부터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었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여보, 아들이 급하대. 이번 달만 좀 보태줄 수 있을까? 그러자 소파에 앉아 휴대폰 게임을 하던 그 사람. 게임을 멈추지도 않고 이렇게 말하더군요.
지가 독립해서 나갔으면 지가 벌어서 갚을 생각을 해야지. 또 도와줄 거면 그냥 집으로 다시 데려와. 그게 편하겠네.
저도 그땐 참다 못해서 말했어요. 내가 혼자 낳았어? 왜 자식 문제만 나오면 당신은 남처럼 굴어? 이럴 거면 처음부터 나 혼자 키웠지. 그랬더니 또
그렇게 키우든 말든 당신이 그렇게 만들었잖아. 버릇 들인 것도 당신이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 딸, 우리 아들 다 컸죠. 그렇다고 걱정이 멈추나요? 전 요즘 남편이 너무 낯설게 느껴집니다. 마치 나만 부모이고 이 사람은 방관자인 것처럼요. 그 사람은 말합니다.
냅둬 알아서 크는 거야. 걱정한다고 뭐가 달라지냐?
하지만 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그게 부모입니다. 걱정해도 안 바뀐다는 걸 알아도 걱정이 멈추질 않아요. 요즘은 아들과 딸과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지만 남편과는 말할 게 없습니다. 같은 집에 살아도 가장 중요한 이야기엔 벽이 생긴 겁니다. 남편은 내가 걱정하는 자식 이야기를 내 일이 아니니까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그 순간부터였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점점 같은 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게, 그렇게 나는 점점 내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말해도 소용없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침묵 속에서도 상처는 계속 생겨났습니다. 말하지 않았는데도 왜 그의 말투는 그렇게 거슬릴까요?
남편이 아프다고 해서 제가 병원에 데려간 날이었습니다. 접수하고 진료 순서 기다리고 의사에게 증상 설명도 제가 다 했죠. 진료실 안에서도 남편은 가만히 앉아 있었고 의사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더니 병원 문을 나서며 말했습니다.
뭐래? 괜찮다 그랬지?
뭐래? 괜찮다 그랬지?
그 말에 이 사람은 지금도 자기 일은 다 내가 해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구나 싶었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말까지 내가 대신 해줘야 하나. 참 서글펐습니다. 며칠 뒤엔 제가 아파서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속이 쓰리고 메스꺼워서 내시경 예약까지 했거든요. 식탁에 진료비 영수증을 올려놓고 조심스럽게 말했죠. 아휴, 병원 다녀왔는데 위가 좀 안 좋대. 그랬더니 신문을 넘기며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아파? 병원을 왜 그렇게 자주 가? 됐어. 아프단 얘기 또 하려면 하지 마.
그 말투, 그 말투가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더 비교되는 순간이 있었어요. 며느리한테서 전화가 왔더군요.
아버님, 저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남편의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정말 따뜻하고 다정하게 말하더군요.
아이고, 그래, 그래. 그럼 다음에 봐. 무리하지 말고 푹 쉬어. 알았지?
그 목소리, 옆에서 듣고 있던 저는 낯설기만 했습니다. 왜 나한텐 그런 말이 없었을까? 왜 나에게는 늘 피곤하게 하지 말라는 말뿐이었을까? 말투가 거칠어서가 아닙니다. 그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알기에. 그래서 더 마음이 다칩니다. 그 사람의 다정함이 나에게만 없다는 사실이 참 서럽습니다. 말투 하나에 마음이 다치고 표정 하나에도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마음의 거리도 멀어졌죠. 그 마음이 가장 또렷하게 느껴졌던 날. 바로 명절 전날 부엌에서였습니다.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명절 전날 부엌 풍경이요. 김이 서린 창문 앞, 기름 냄새 가득한 조리대 위엔 전이 한가득 쌓여 있고 주방은 발 디딜 틈 없이 어질러져 있는데 그 사람은 거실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밥은 언제 돼?
배고프다.
그 한마디가 속을 다 뒤집어 놓았습니다. 제가 뭘 하고 있는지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거죠. 기름 냄새 맡으며 땀 뻘뻘 흘리는 건 관심 없고 자기 배고픈 게 우선인 사람. 그 순간 속에서 울화통이 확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 난 이 집에서 가족이 아니라 일꾼이었구나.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명절 준비는 언제나 당연한 듯 제 몫이었습니다. 어머님 음식까지 포장해서 챙기고 아이들 간식도 따로 준비하고 남편 와이셔츠에 구두까지 챙기고 나면 몸은 녹초가 돼버리는데 그 사람은 그걸 몰랐습니다. 아니, 몰랐다기보다는 애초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부엌에서 전 부치다가 문득 거실을 바라보면 그 사람은 한 손엔 리모컨, 한 손엔 스마트폰을 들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없이 웃고 있었어요. 티비 속 인물한텐 웃음을 짓는데 제 얼굴엔 눈길조차 주지 않던 그 순간이 지금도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말이라도 건네줬다면 어땠을까요?
힘들지? 내가 전이라도 좀 부칠까? 조금만 쉬었다 해. 나는 괜찮아.
그 한마디에 다시 힘이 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말은 끝내 듣지 못했습니다. 대신 이런 말은 들었죠.
명절이면 원래 다 바빠. 당신만 힘든 거 아니잖아.
그 말에 뭐라고 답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제가 듣고 싶었던 건 이해였고 그 사람이 말한 건 무관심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그 사람은 흐뭇하게 말했습니다.
다 우리 마누라 덕분이지. 음식 진짜 잘했더라고.
그 말을 들은 친척들은 박수도 쳐주고 어머님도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제 마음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칭찬이 아니라 그저 역할 잘했다는 평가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가족을 위한 수고가 그저 네가 할 일이니까 한 거지라는 분위기로 너무 당연하게 흘러가는 그 순간들이 서서히 마음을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함께 고생하는 사람은 아니었구나. 결혼 초에는 그랬습니다. 당신이 해준 전이 제일 맛있다며 한 점 한 점 먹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명절이 다가오면 피곤해도 설렜죠. 좋아하는 반찬 만들어서 차려주고 식구들 오면 웃으며 대접하겠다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무도 고생했어 한마디를 하지 않았고 남편은 당연하다는 듯 누워만 있었습니다.
뭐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원래 명절엔 다들 바쁘지 않아?
그 말이 도리어 비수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명절이 되면 편한 날이었습니다. 저는 더 힘든 날이었고요. 한 해는 손목이 부어서 파스를 붙이고 있었는데 그걸 본 남편이 이랬습니다.
다들 하는 걸 가지고 왜 유난이야?
그 말에 속이 뜨겁게 끓어올랐습니다. 그날 밤 부엌 불을 끄고 나서야 겨우 소파에 앉을 수 있었는데 그 사람은 코까지 골며 자고 있었습니다. 명절을 함께 보낸다는 게 같은 집에 있는 게 전부는 아니란 걸 그때 알았습니다. 혼자서 전을 부치고 상을 차리고 치우는 동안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한숨을 쉬고 있으면 왜 또 뭐가 문제야? 하고 묻습니다. 말을 해야 알지. 어떻게 다 알아? 라고 하면서도 정작 말하면 그걸로 또 삐쳤냐고 합니다. 그런 대화가 반복되면서 저는 말하는 걸 포기했습니다. 어차피 말해도 소용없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요. 명절이 끝나고 난 다음 날 뒤늦게 거실을 치우던 남편이 아휴, 집이 왜 이렇게 어질러졌어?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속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래, 당신의 명절은 그냥 지나갔고 나는 전쟁을 치른 거니까. 그 순간 가슴이 꽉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인가? 엄마인가? 며느리인가? 아내인가? 아니, 그냥 가사노동자인가? 그 시간 속에서 저는 가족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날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든 날을 함께 견디지 않는 사람은 결국 같은 방향을 보지 않는 사람이란 걸 부엌에서 기름 냄새를 맡으며 배웠습니다. 그날의 허전함은 단순히 바쁜 하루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같이 있는 듯 전혀 함께하지 않는 사람. 그가 주는 피로감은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정서적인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같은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죠. 같은 장면을 함께 보며 웃을 수도 있고 눈물 흘릴 수도 있었을 텐데 그 사람은 리모컨만 만지작거리다 결국 리모컨을 내려놓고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제가 무슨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지는 관심도 없어 보였죠. 괜히 목이 말라 물을 가지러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말합니다.
물 가져오는 김에 맥주 하나 가져와.
저는 아무 말 없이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마치 좀처럼 둘이 함께 있는 시간인데 마음은 너무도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냥 말이 안 통하는 게 아니라 이젠 말을 섞을 이유조차 사라진 듯한 느낌이었죠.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서로 일하고 지치고 그냥 말 걸 힘도 없는 거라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알겠더군요. 이건 피곤해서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궁금함이 사라졌기 때문이라는 거요. 예전에 친구를 만났을 때 남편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아직도 말 안 통해? 하며 웃더군요. 그래서 저도 웃었지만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예전엔 그래도 싸우기도 했어요. 서운하면 말도 하고 이해시키려고 애도 쓰고. 지금은 그런 기운조차 없습니다. 무언가를 설명할 힘도 기대할 마음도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도 부부인데 뭐라도 이야기해야 하지 않겠어. 가끔 그렇게 다짐하곤 했죠. 그래서 시도해봤습니다. 뉴스에서 본 이야기, 아이들 얘기, 요즘 내 기분. 그 사람은 듣는 둥 마는 둥, 응 그렇구나로 퉁쳤습니다. 혹시나 싶어 이런 말도 해봤죠. 요즘 나 좀 외롭다. 작은 한숨을 쉬며 그 말 한마디를 꺼냈습니다. 그러자 돌아온 답은
아휴, 그건 네가 너무 한가하니까 그래. 할 일 없으니까 별 생각을 다 하지.
비웃듯 툭 내뱉는 목소리였습니다. 그 순간 따뜻하게 이어질 수 있었던 대화의 끈이 손에서 미끄러지듯 툭 끊어졌습니다. 별말 아닌 듯 툭툭 내뱉는 말들. 그 안엔 내 외로움쯤은 중요하지 않다는 무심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아무렇지 않은 척 티 안 내는 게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말도 줄고 표정도 줄었습니다. 차라리 말을 안 꺼내는 게 낫겠다 싶은 날이 많아졌거든요. 어쩌면 그는 모를 겁니다. 저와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 자신은 충분히 함께하고 있다고 느낄지 모르죠. 하지만 저는 그의 옆에 있으면서도 세상에서 가장 고립된 기분이 듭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래도 나이 들어 둘이 같이 있으니 좋은 거 아니냐고. 그 말이 너무 아프게 들렸습니다. 혼자 있는 외로움보다 같이 있으면서 느끼는 외로움이 더 깊습니다. 차라리 혼자라면 기대도 안 하니까 덜 속상할 텐데. 그 사람은 요즘 자주 낮잠을 잡니다. 말없이 소파에 드러누워 코를 골고 잠들죠. 그 모습을 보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함께 보내는 시간인가? 말이 없으니 웃음도 없고.
웃음이 없으니 온기도 사라집니다. 그러다 가끔씩 아이가 전화해와 엄마, 아빠는 요즘 어때? 하고 묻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냥 잘 지내. 정말 잘 지내냐고요? 아니요. 그저 아무 일도 없을 뿐입니다. 말다툼도 없고 갈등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이가 좋은 게 아니라 서로에게 아무런 기대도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대화가 사라진 부부는 결국 감정이 멈춥니다. 그 순간부터는 동반자가 아니라 그냥 한 집에 사는 두 사람일 뿐입니다. 더는 기대하지 않게 되고 말도 줄어들고 마음도 다치고 그러다 결국 그냥 같이 있는 게 더 힘들다는 생각에까지 닿게 됩니다.
사실 누구나 처음부터 남편이 싫었던 건 아닐 겁니다. 한때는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든든했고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라면 괜찮다는 마음이 있었죠. 기대고 싶었고 의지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왜 시간이 지날수록 그 곁이 점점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했을까요? 그 시작은 늘 사소한 말 한마디에서였습니다.
그걸 왜 또 샀어? 그런 건 네가 좀 알아서 해. 그 나이 먹고 아직도 그런 생각을 해?
별뜻 없이 툭툭 던진 말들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을 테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마음이 툭, 툭 깨졌습니다. 아무 일 없던 아침에 툭 던져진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뒤틀렸고 피곤한 몸을 겨우 이끌고 돌아온 저녁엔 아, 오늘도 말 붙이지 말자는 체념이 앞섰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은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같은 공간에 있지만 내 마음은 혼자구나. 처음엔 조심스레 말을 꺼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핀잔이나 무관심 혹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같은 되레 상처 주는 반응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무너진 기대는 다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쌓이는 건 사랑이 아니라 피로였고 말해봐야 뭐하나라는 체념만 깊어졌죠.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모든 남편이 다 그렇진 않잖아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겼던 순간들이 너무 자주 반복되면 결국 그게 그 사람의 전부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건 이제는 싸울 힘조차 없어졌다는 겁니다. 싸움이라도 하면 불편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귀찮고 지칩니다. 마음속엔 이런 말이 맴돕니다. 이야기해봐야 뭐 달라지겠어? 그냥 참고 지나가는 게 더 편하겠지. 그렇게 마음의 문이 조용히 닫히고 감정의 문턱은 점점 낮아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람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있지만 나는 더 이상 그 사람 옆에 있지 않다는 걸요. 같이 식탁에 앉아도 같은 뉴스 화면을 보고 있어도 그 안에 나눔도 공감도 없습니다. 웃음은 사라졌고 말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이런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혼자인 게 차라리 편하다. 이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정서적으로 고립된 시간이 너무 길었기 때문입니다. 기대도 대화도 다 사라진 관계 속에서 혼자라는 감각만 또렷해졌습니다. 사람이 피곤한 건 몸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외로워서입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게 오히려 외롭다면 그건 이미 혼자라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무언가 잘못된 거라고 느끼면서도 그걸 정확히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때 우린 점점 마음을 닫아갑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과의 삶을 계속 이어가는 게 정말 나한테 좋은 일일까? 그리고 그 대답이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라면 사실은 이미 마음속에서 혼자 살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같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더 이상 관계를 지탱하긴 어렵습니다. 함께 있으면서도 외롭고 말을 걸어도 벽만 느껴지고 매일 마주하면서도 마음은 점점 더 멀어지는 그 감정. 그건 어쩌면 우리 안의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관계 다시 들여다보라는 신호일지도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어디 남편이 다 좋아? 그냥 참고 사는 수밖에 없잖아. 하지만 마음이 싫다고 말할 때 그 감정은 절대 틀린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아주 오랫동안 혼자 참고, 혼자 웃고, 혼자 상처받아온 결과였습니다. 누구보다 오래 고민했기에 이제는 힘들다는 말이 나온 거고, 누구보다 많이 사랑했기에 이 관계가 낯설고 외롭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마음을 억지로 눌러놓는 대신 한 번쯤은 내 감정의 목소리를 들어줘도 좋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게 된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고 싶어진 것뿐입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 돌봄이 멈췄을 때 가장 먼저 상처 입는 사람은 늘 참고 있던 나였습니다. 이제는 내 마음도 내 삶도 조금 더 소중히 다루기로 하지 않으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작은 이야기들이 계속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